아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샘 알트만입니다. 아, 오늘은 전기차의 GPT 자율주행 모드를 깔아서 한번 드라이브를 해볼 건데요. 여기 보시면 인터페이스에 GPT 내비게이션이 틀어져 있어요. 아, 이렇게 GPT 주행 모드를 켜주고요.
어디로 모실까요?
한솥 도시락. 이렇게 목적지만 입력하면 더 이상 제가 할 건 없어요. GPT는 이제 운전도 할 수 있으니까요. <laughs> 전 그냥 쉬겠습니다. 아, 아, 씨발 엄마 차인데 좆됐네 이거. 아. 여러분, 잠시 시스템 오류가 있었는데요. 아, 차를 고치러 일단 카센터에 가볼게요. 지금 이거 충전하라고 하는 것 같은데. 아, 저도 처음이라 어떻게 하는지 GPT한테 물어볼게요. GPT야, 충전 어떻게 해야 돼? 아, 어플을 깔아야 되구나. 우와, 여러분 이거 보세요. <laughs> 이 어플로 전기차 충전을 할 수 있대요. 이제 나가서 충전해 볼게요. 아니, 이거 되는 거야 마는 거야? 응? 이게 뭔 소리지? 어, 어, 어? 야, 어디가? 아, 아! 아, 여러분 오늘은 GPT 자율주행 테스트를 해봤는데요. 아, 집 가면 엄마한테 혼날 것 같아요. 아, 경찰 떴다, 씨.